안녕하세요. 준호예요. 오늘 와볼 것은요, 바로요, 어린이 안전체험관 폴리랑 함께하는 거예요. 그러면 바로 가볼게요. 고고고. 네, 여기 건물이 있고요. 여기 아빠랑 폴리랑 엠버가 여기 딱 서 있어요. 몇 명밖에 안 와가지고 폴리, 나 폴리, 엠버, 엠버랑 폴리가 있습니다. 네, 이제 다 찍고 이제 들어가려고 합니다. 자, 너 신발 벗는 것 같은데? 신발을 벗고 들어가. 저기 이제 트럭도 있어요. 안전 트럭. 네, 다 신고 이제 들어갑니다. 아, 여기 짐이 있고 다 있습니다. 화장실 안에 여기 영화관이었어요. 봐봐요. 폴리랑 엠버. 그러면 다른 데로 가볼게요. 고고고. 스쿨버스까지 있습니다. 저가 이제 가요. 운전기는 운전하지가 않아. 화면에 이렇게 생겼습니다. 배를 탈 거예요. 배. 일로와. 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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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배, 배. 좀. 여기 미끄럼틀 같은데. <laughs> 아, 낮긴 하지만 한 번 더 달려. 아, 재밌다. 자. 네, 안녕. 너 이름 뭐지? 아는 사람 다 댓글로 알려주세요. 폴리, 헬리, 엠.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여기 아래까지 키워 왔는데, 위에는 어떻게 되는 걸까요? 소방차, 구차, 경찰차. 내려갈게요. 오빠, 코마! 내려가서 재밌는 게 저기 하나 또 있어. 유유유유 유유 유 유유.
버튼을 눌러보아요. 112를 먼저 눌러볼까요?
전화기의 버튼을 눌러보아요. 119를 눌러볼까요?
N N
전화기의 버튼을 눌러보아요.
뭐지?
119를 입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신고를 해볼까요? 다음의 문장을 따라 수화기를 들고 말해보세요.
네. 둘째가 좋아하네요. 방망이, 방망이, 방망방, 방망, 저기. 방망이 폴리 손가락 부러진 폴리.
방망이 어딨어?
방망이. 헬리, 헬리. 헬리 날아가. 게 저기 안에. 우와. 다 했나봐요. 잠깐만요. 네, 헬리. 방망이가 저기 있나봐요. 여기 징검다리. 한번 건너보겠습니다. 오, 오.
이거 봐봐.
네, 잘 가고 있는 괜찮을까? 요가 아니.
배다!
<laughs>
신발 있어.
여기가 좋아. 아, 미끄러워. 조심하세요. 여기 미끄럽니다. 헬리 다 휘어.
미끄러져요.
우리 이렇게 올라가면 안 돼요. 근데 저쪽 막아져 있네요.
근데 저쪽 막아져 있어.
지금 못하나봐요. 계단 딱 해야 되겠다. 저쪽으로 방방이가 여기도 이렇게 신발 갈아 신어야 되나봐요. 신발 벗고 가져가도 되겠지? 빠? 신발 벗고 돼. 신발 벗고 그냥 가도 돼요. 방방이가 여긴데 이렇게 그냥 통과해서 가요. 방방. 내려갔어요. 아니. 자, 그러면 이제 나갈 겁니다. 폴리의 그림 저기, 저기 또 있네. 오, 저기 저렇게 내려가고. 아빠! 네, 놀이터. 네, 물이 너무 많아요.
봐봐요, 물만 있어요, 물만. 그래도 여러분들이 타는 건
나 너무 싫어.
쟤 또 왜 저래? 거의 다 왔는데 여기 이렇게 가는 거 맞나?
맞아. 거기 숨 지나가네.
다 논 거 같은데 여기 폴리가 있어요. 폴리 있는데 아까 탔어요.